이아리와이리와다 이리와 이 왜안 움직여? 탐색도 안 해, 아리야? 이리 와! 이리 와! 가자, 이리 와! 아이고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. 어, 뭐야. <laughs> 아이고, 시아해 아이고, 시아해 어, 뭐야? 뭐야? 기지이 켜고 또 물이 왔어. 어, 와 귀요엄 이거 보이지 않는 벽에 부딪히는 <우리> 느낌 <laughs> <놓을게요. 웃음> 개구멍을 네, 이용해서.